다 함께 달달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마가복음 10장 52절 말씀. 아멘. 눈을 감아보세요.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눈을 감으면 눈을 뜨고 있을 때보다 소리에 더 집중하게 돼요. 우리는 잠시 눈을 감았지만 평생 보지 못하고 소리만 듣고 살았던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바디매오예요. 어느 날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셨다는 소리를 듣고 나아가 아주 놀라운 경험을 했어요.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름도 없이 바디매오라고 불린 그 사람은 앞을 보지 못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디매오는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나사로의 동네 여리고에 오신 거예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꼭 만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자신의 눈을 고쳐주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바디매오는 크게 소리질렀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은 바디매오에게 조용히 하라고 꾸짖었지만 바디매오는 더욱 크게 소리질렀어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였어요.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예수님이 부르신다고 알려주었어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에게 다가가 앞을 보게 해달라고 말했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바디매오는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아픈 곳을 고쳐주시는 분이에요.
바디매오는 무엇이라고 소리쳤나요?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소리 질렀어요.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만이 자신의 눈을 뜨게 해주실 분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다섯 글자로 말해보세요. 오늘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이 자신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고쳐주실 분이라는 것을 믿었어요. 오늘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나요? 앞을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해주셨어요. 오늘 말씀을 한 번 더 생각하면서 그림에서 잘못된 점이나 내용을 찾아보세요. 한번 찾아볼까요? 첫째로 보인다 라고 바디매오가 말하는데 눈을 계속 감고 있어요. 두 번째, 예수님이 바디매오에게 나사로야 일어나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머리에 갓을 쓰고 있는 사람이 이상하죠? 네 번째, 바디매오가 시계를 차고 있어요.
배운 말씀을 생각하면서 OX 퀴즈를 풀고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해보세요. 문제를 다 풀었으면 아래의 답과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고쳐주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아픈 곳을 고쳐주세요. 친구들과 함께 누구를 위해 어떤 기도를 해야 할지 이야기를 나눈 후 함께 기도해요. 미로를 따라가며 글자를 모은 후 오늘 우리가 알게 된 것을 함께 고백해 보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아플 때 고쳐주세요. 잊지 마세요. 우리가 아플 때 가장 먼저 기도해요. 일주일에 한 번 가족들과 함께 가정 예배지를 통해 함께 예배를 드려요.
친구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공과를 마치도록 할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아프고 힘들 때 우리를 고쳐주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바디매오처럼 우리도 우리의 몸과 마음이 아플 때 우리와 함께 하시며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